왜 그래? 왜 그러냐고? 왜? 왜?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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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뭐? 뭐? <laughs> 뭐 해달라고? 이거, 이거야, 이거, 이거? 이거 원하는 게 이거야? 아니야, 뭐가, 뭐? 아, 뭐 하고 싶은 거야, 도대체? 응? 뭐 하고 싶은 거야? 누워줘? 뭐? 왜? 뭐? 왜? 뭐, 뭐가 하고 싶은, 뭐, 뭐가 하고 싶은 거야? 어? 아, 뭐 하고 싶은, 뭐가 하고 싶은 거냐고? 응? 이 새끼야. 자자자자자. 자. 아니, 뭐 하고 싶은건데 도대체. 올라, 어깨 타고 싶어요. 어, 그거야, 결국에는. 꾹꾹이. 꾹꾹이 하고 싶어? 꾹꾹이 하고 싶었니? 응? 꾹꾹이 하고 싶었구나. 음. 하여튼 이상한 고양이야, 이게. 고양이 이상해. 이상한 고양이.